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오일이고요. 수요일입니다. 어, 일 차로 이벤트 판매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벤트로 두 화분을 선택을 하시면 일만 원 할인 혜택을 드리고요. 저렴한 금액 드립니다. 저렴한 금액으로 종자목으로 입실해 가십시오. 일 번은 야국이고요. 야국, 어, 작상태 좋고 새촉이고 무늬 잘 발현되어 있고요. 이거는, 어, 꽃을 빨리 또 보실 수도 있으십니다. 이 번은 동강입니다. 동강 두 촉이고 종자목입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이고요. 뿌리 네 가닥입니다. 삼 번은 홍계입니다. 홍계, 어, 다섯, 어, 촉수 다섯 촉입니다. 다섯 촉이고, 어, 자마 두 개 있고 뿌리 좋습니다. 잎과 뿌리 건강하고, 사 번은 원행두입니다. 원행두 네 촉이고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 뿌리도 억수로 좋고요. 오 번은 금계노코입니다. 금계노코 품종인데 이렇게 호로 지금, 어, 금계노코로 계속 가는 품종인데요. 어, 호로 지금 잘 들어있죠. 호로 잘 들어있고요. 어, 촉수 네 촉의 꽃대가 이경이 달고 있습니다. 꽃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잎과 뿌리 건강합니다. 육 번은 삼반중투 질보금입니다. 질보금 무늬 잘 발현되어 있고요. 종자목으로 저렴하게 가져가십시오. 칠 번은 서산반입니다. 서산반, 어, 서산반 무늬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 어, 이렇게 이런 개체는 백화를 피우는 꽃이죠. 어, 새촉입니다. 뿌리 좋고요. 팔 번에는 항서반 사피이고, 어, 항으로, 어, 서반 사피 무늬 잘 들어 있습니다. 뿌리 좋습니다. 구 번에는 입변 서반이고 주금으로 가는 입변 서반입니다. 어, 이거는 이제 좀 빛을 잘 주고 많이 주면, 어, 주금 극황색으로 가는 품종의 입변 서반이고요. 뿌리 좋습니다. 십 번에는 삼반호에서 호피로 발전 변이가 되고 있습니다. 삼반호에서 이렇게 호피 무늬로 이렇게 쭉 들어오고 있죠. 네, 삼반호에서 호피로 갔다가 또, 어, 호로 가면서 중투로도 갈 수 있고 여러 가지 변이가 되는 품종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네, 열 품종 잠시 후에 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일 번은 야국입니다. 야국은 어, 항산반화이고요. 꽃이 하형도 아주 예쁜 아나피기의 항산반화입니다. 야국 무늬 지금 잘 발현되어져 있죠. 무늬, 산반무늬 잘 들어있고요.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꽃을 피워 보십시오. 벌브가 굵고 촉수가 세촉이기 때문에 내년에는 또 촉수 가을에 봄에 더 올리고 하면서 내년에 꽃대가 올라올 것 같습니다. 꽃을 빨리 보실 수 있는 야국입니다. 세촉에 자마 두 개 십팔에 영 점 구이고요. 저번에 칠만 원에 올렸던 품종 어, 일만 원 할인을 해서 드리겠습니다. 어, 일만 원 할인을 해서 육만 원에 드리고요. 두 화분을 선택을 하시면 또 오천 원 할인되면 오만 오천 원밖에 안 되죠. 제가 작년 이십삼 년도에 어, 이십만 원씩 산 그런 것들은 계속 팔아먹지를 못하겠습니다. 가격이 이렇게 음, 그때는 어, 이십삼 년도에 야국이 한 촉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했었죠. 그때 구매한 것들은 그냥 계속 어, 배양을 하고만 있고요. 이거는 또 꽃을 빨리 보실 수 있으니까 꽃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이 번은 동강입니다. 동강, 주금소심 동강이고요. 어, 동강 지금 종자목으로 저렴하게 입실해 가십시오. 어, 전진 어, 일 번, 이 번 두 촉입니다. 두 촉이고 입장은 아주 깔끔합니다. 입장 깔끔하고요. 입장은 전체로 깔끔하고 뿌리는 어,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긴 뿌리 두 개 있고요. 짧은 뿌리 두 개 해서 총 네 가닥입니다. 어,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두 가닥이 있기 때문에 배양하는 데는 지장이 없고요. 어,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전진 쪽에 뿌리 세 가닥이고 뒷대 뿌리 한 가닥입니다. 전진 쪽의 뿌리들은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입니다. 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어, 동강 두 촉이고 십삼에 영 점 칠입니다. 금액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할인받으면 사만 원밖에 안 되죠. 이 주금소심을 이렇게 가격이 이렇게 이 가격으로 가야 될지 참 그렇네. 어, 아주 저렴한 금액으로 종자목 하십시오. 삼 번은 홍계입니다. 홍화 홍계이고요. 촉수가 많습니다. 촉수 많고 잎가뿌리 매우 건강하고요. 꽃도 아주 예쁜 어, 적홍화이죠. 어, 꽃을 빨리 보실 수 있고요. 올해는 꽃대가 없지만 내년에는 꽃대가 올라오겠습니다. 어, 잎가뿌리 매우 건강하고 촉수도 많고요. 홍화 홍계 다섯 촉에 자마 두 개, 십오에 영 점 칠이고 금액은 육만 오천 원입니다. 또 두 화분을 선택을 하시면 오천 원 할인 들어가면 육만 원밖에 안 되죠. 네, 촉수가 이렇게 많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어, 원행두입니다. 원행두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 작상태도 아주 좋고요. 촉수도 어, 전진 전진촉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뿌리도 억수로 좋습니다. 잎과뿌리 매우 건강한 어, 원행두, 두화 색설 원행두입니다. 어, 꽃이 원행두는 둥글둥글한 두화의 붉은 색설이 돋보이는 그런 품종이죠. 꽃이 아주 예쁜 두화입니다. 네, 원행두 지금 촉수 어, 상작이고요. 어, 상작 다섯 촉에, 어, 아, 상작 네 촉에 어, 뿌리 상태 억수로 좋습니다. 자마 두 개 있고요. 이십에 영 점 구이고 금액은 육만 오천 원입니다. 상작이고요. 꽃을 빨리 보실 수 있으니까 꽃을 한번 피워 보십시오. 뿌리 좋습니다. 잎과뿌리 매우 건강. 오 번입니다. 오 번은 금계노코 품종입니다. 어, 금계노코로 가는 품종이고요. 어, 지금 작 상태는 아주 좋고 꽃대가 이경이 있습니다. 꽃이 이경이 있고, 어, 무늬는 이렇게, 어, 지금 금계노코로 무늬가 지금 계속 이제 발현이 어, 계속 진하게 지금 이제 들어오는 중에 있죠. 네, 전진촉에 무늬 이렇게 어, 금계노코로 가고 있는 품종 무늬 잘 들어 있습니다. 이거는 화려한 금계노코로 가는 품종이고요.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시고 꽃을 한번 또 피워 보십시오. 꽃이 이경이 달고 있으니까 이제 이런 개체에서는 또 꽃이 궁금하긴 합니다. 어떤 색감의 어떤 꽃이, 금계 뭐 이렇게 노코의 무늬에 이런 꽃이 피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떤 꽃이 필지는 모르니까 꽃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직접 꽃을 어, 개화해서 꽃을 확인하시고요. 어, 금계 놓고 이렇게 무늬들 잘 들어 있습니다. 노코로 이제 계속 발전하면서 금계로 화려하게 발현되고 있는 중입니다. 어, 내촉이고 꽃대 이경이고요. 이십삼에 영 점 구입니다. 어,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금계노코로 계속 발전하고 있는 품종, 어, 꽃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이거는 삼반중투 질부검입니다. 질부검 전진촉이고 무늬가 화려하게 중투로 지금 터져 있죠. 어, 중, 중투로 지금 녹갓을 잘 두르고 있는 삼반중투입니다. 삼반중투 질부검이고요. 어, 전진촉이고 벌브 하나 있습니다. 뿌리는 가닥수가 많고 뿌리 건강합니다.
이 하얀 거는 이제 탄화를 없애기 위해서 제가 어, 접착제를 발라 가지고 이렇게 탄화가 자꾸 생기지 못하도록 이렇게 벌브에 제가 하얗게 보이는 거는 접착제가 이렇게 하얗게 변해져 있는 겁니다. 어, 탄화를 없애기 위해서 발라, 발라둔 겁니다. 어, 네, 어, 뿌리 좋고 어, 무늬도 중투로 잘 터져 있는 어, 산반중투 질부금 한 촉에 벌브 하나 자마 하나 십칠에 영 점 구이고 금액은 사만 원입니다. 종자목 해보십시오. 또 두 화분을 선택을 하시면 할인이 들어가니까 저렴하게 어, 화려한 중투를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가 되겠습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서산반입니다. 이거는 이제 백화를 피우는 서산반 개체이고요. 어, 지금 서산반 무늬 이렇게 아주 맑으면서 서산반 무늬가 잘 들어있죠. 네, 서산반 이렇게 아주 눈송이처럼 서산반 무늬로 잘 들어있고요. 어, 이런 개체에서는 이제 백화가 피기 때문에 아주 하얀 백화 꽃이 아주 예쁘죠. 네, 백화를 한번 피워 보시고요. 어, 전진 전진하고 엄마초하고 총 세 촉입니다. 어, 이거는 이제 또 자마 눈도 붙어 있고요. 어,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어, 서산반 세 촉에 자마 하나 십육에 영 점 칠이고 금액은 사만 원입니다. 종자목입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항서반 사피입니다. 항서반 사피이고요. 어, 지금 항서반 사피 무늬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무늬 아주 잘 들어 있고요. 어, 무늬가 전체적으로 전진 쪽에 아주 잘 들어 있고 직엽으로 쭉 서면서 어, 항으로 들어 있습니다. 항으로 들어 있고요. 어, 촉수는 세 촉입니다. 세 촉이고 뿌리 상태 억수로 좋습니다. 뿌리 생약점 살아있는 건강한 뿌리이고요. 잎은 어, 여배로 또 이렇게 무늬가 화려한 항서반 사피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전진초 전입장의 무늬가 화려하게 지금 잘 들어 있습니다. 어, 항서반 사피 종자목 해보십시오. 세촉이고 자마 하나 십칠에 영 점 육이고 금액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무늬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작 상태 아주 깔끔하고 잎과 뿌리 건강합니다. 종자목 해 보십시오. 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입변 서반인데요. 이거는 주금으로 가는 서반입니다.
어, 아주 빛을 좀 많이 주시고 하면, 햇빛을 많이 주면 극강의 주금색으로 가는 서반이고요. 입변 서반입니다. 입변은 또 아주 예쁘고 육질도 좋고 이 끝이 이렇게 이슬바지식으로 오가 있죠. 오가 있으면서 입변이 아주 예쁜 입변 서반이고요. 육질이 좋습니다. 육질이 좋고 극강 주금색으로 가는 어, 입변 서반입니다. 전진전진도 족이고 뿌리 상태 억수로 좋습니다. 잎과 뿌리 건강하고요. 어, 사이즈는 두 촉에 자마 하나 십사에 영 점 오이고 금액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뿌리도 억수로 건강하고 주금색으로 가는 어, 입변 서반입니다. 종자목 해 보십시오. 십 번입니다. 십 번은 삼반호에서 호피로 변이가 되고 있습니다. 어, 이쪽에는 이렇게 삼반호로 지금 무늬들이 잘 들어있죠. 호로 들어있는데, 호, 이제 이, 얘는 지금, 어, 녹갓을 두르고 있는 호입니다. 끝이 빠지지 않은 녹갓을 두른 호이고요. 이쪽도 보면, 어, 녹갓을 두르고 있죠. 중투로도 발전되는 품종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또 호피반으로 지금, 어, 전진 쪽에는 변이가 되면서 색발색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좀 변이가 되면서, 어, 좀 재밌는 품종인 것 같고요. 어, 호로 이렇게 멋지게 잘 들어있죠. 이거는, 어, 녹갓을 두른 호입니다. 그래서 중투로 발전되는 품종이기도 하고, 어, 호피로도 지금 변이가 되고 있으니까, 어, 아주 변화를 많이 가져다 주는 그런 품종인 것 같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전진 전진 엄마촉 세촉이고 자마눈 두 개 있고요. 이십오에 영 점 팔입니다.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두 화분을 선택을 하시면 또 오만 오천 원 되겠고요. 어, 이게 녹갓을 두른 호, 중투로도 가는 품종입니다. 호피로 변이가 되고 중투로도 가고 여러가지 변이되는 재밌는 품종입니다. 종자목 해 보십시오. 종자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두 소개를 해드렸고요. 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은 명명품입니다. 오 번부터 십 번까지 무명품 여배하에 무늬종들이고요. 어, 품종번호 뿌리 확인하시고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두 화분을 선택을 하시면 일만 원 할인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이 차는 이 차, 이 차 고급 품종 본 영상은 열한 시 삼십 분 이후에 올라가겠습니다. 열한 시 삼십 분에서 열두 시, 어, 전 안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초아지매입니다.